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메킷레인의 루피입니다. 음, 금일, 어, 금일 저를 비롯한 저희 메킷레인 소속 아티스트들에 관련된 음, 뉴스 기사랑 보도에 관련해서 제가 대표로 음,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라이브를 켰고요. 음, 아직 이 사실에 대해서 어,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 보도를 접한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음, 여러 가지 제 입으로 이야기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음, 보도된 바와 같이 저를 비롯한 저희 메킷레인 아티스트들이 대마 흡연 사실에 관하, 관해서 경찰 조사를 받았고요. 음, 조사 과정에서 저희들이 어, 그 사실에 대해서 전부 시인을 했고, 그리고 적법, 적법, 적합한 절차를 통해서 음, 교육조건부 기소유예라는 최종 판정을 어, 받았던 사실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들이 어, 사회 구성원으로서 어, 약속된 부분, 그리고 법으로 정해져 있는 부분을 어, 어기는 행동을 했다라는 사실을 정확히 인지하고 어, 그 사실에 대해서 오랜 시간 반성의 시간을 갖고 있었고요. 음, 그리고 어, 교육조건부 기소유예라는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어, 그 시기에 맞춰서 교육도 기다리고 있고, 네, 그랬던 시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 음. 어, 크든 작든 간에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하기 시작한 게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 어, 모범이 되는 행동이나 어떤 어, 모습이 되어야 하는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해, 못하게 되어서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어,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어, 또 음, 깊게 반성하고 있습니다. 음, 또한 저희를 알고 계시는 분들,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께 어, 이러한 어, 사, 사실로 좀 어, 어, 찾아뵙게 되어서 대단히 송구스럽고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깊게 생각하고 어, 조심하도록 노력하고 예, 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걱정하시, 걱정 끼쳐드리고 심려 끼쳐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